우리 아니 아 애기가 맨날 와가지고 다쳐가지고 그냥 우리 집에 그게 아닌 사람 없으니까. 자, 첫 번째입니다. 일단 계차수열 보겠습니다. 얘만 마무리할게요. 얘만 보고 마무리할게요. 자, 얘의 규칙은 뭐야?
제곱수.
그 더하는 수가 규칙적으로 커져요.
어, 여기서 징검다리에 집중하세요. 징검다리가 얼마야?
삼.
삼. 징검다리가 오.
오.
징검다리가 칠.
칠.
징검다리가 구. 이렇게 가고 있어요. 이 수열의 에이엔항을 구하시오라고 해서 에이엔항 자체를 구하시오. 오케이? 그렇게 하면 봐봐요. 나는 자, 만약에 내가 에이포를 구하고 싶다고 생각해봐. 내가 얘를 구한다고 생각해봐. 그러면 어떻게 오는 거 하니 얘들아? 잘 봐봐 이거. 어떻게 왔는 거 하니? 여기에서 어떤 돌을 밟았느냐만 보면 돼요. 일에서 즉 첫 항에서 일이라는 첫 항에서요. 이해됩니까요? 징검다리만 더하면 되는 거지 요거 상관할 필요 없다고요. 오히려.
네.
이해됩니까? 봐봐. 사 항이면 징검다리 몇 개?
세 개.
세 개지. 오 항이면 징검다리 몇 개?
네 개.
N항이면 징검다리 몇 개?
엔 일 개.
엔 마이너스 일 개겠죠. 그쵸?
네.
그러니까 일부터 엔 마이너스 일 개인데 자, 삼, 오, 칠, 구를 K로 표현해봐. 삼, 오, 이 케이 플러스 일이다 인 거죠?
플러스 일. 예.
오케이? 삼, 오, 칠, 구는 이 케이 플러스 일이잖아.
예.
즉, 아, 이게 지금 말하자면은 계차 수열의 공식이에요. 공식. 에이 원 플러스 여기를 비케이라고 부르거든. 비케이. 어, K는 일부터 엔 일까지 비케이요. 이렇게 부르거든. 공식을. 근데 공식을 외울 게 아니야. 써놓고 우리는 뭔 짓을 할 수 있어야 되느냐? 나처럼 자, 나는 처음 거에다가 플러스 중간 거 안 중요해. 내가 구하고 싶은 건 에이엔항은 징검다리가 중요하다라는 거야. 징검다리의 합을 구할 거야. 징검다리가 어떻게 가고 있다? 자, 이 케이 플러스 일로 가고 있는데요. K는 일부터 내가 에이엔항을 구하고 싶다면 엔 마이너스 일까지요가 되겠습니다. 이해되죠?
예.
그러면 내가 얘를 구해볼게요. 일단 먼저 플러스 일 플러스 이분의 이에 엠마 일 n 플러스 엠마 일이겠죠?
예.
이해되죠? 자, 그러면 n제곱 마이너스 n 플러스 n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일이니끼니 n제곱이 되겠다.
n제곱.
그냥 n제곱이다. 오, n제곱. 이해됩니까? 어, 그렇네. 나 몰랐네. 일, 사, 구, 십육, 이십오 n제곱이었구나, 이제까지.
예.
나 n제곱인지 모르고 이, 이 짓 했어, 얘들. 미안해. <laughs> 대가리가 어디 가 있나 봐. n제곱이 됐어요. 그래서 이제 자, 에이엔은 자, n제곱이 되었습니다. 그럼 너희들한테 에스엔 구하래. n항까지의 누적 합을 구하래. 즉 일 불, 사 불, 육 불, 십육 불 이런 걸 구하라는 거야. 그럼 어떻게 해야 되나?
저희도 시그마.
시그마 뭐 하면 돼? K는 일부터 N까지요. 근데 내 얘를 뭐라고 바꾸자? 그 대신 K라고 변수 좀 바꿔주자.
K제곱.
헷갈리니까.
예.
오케이? 그래서 육분의 이렇게 계산하면 되겠죠. 내가 그 다음 하나만 더 해볼게. 하나 더 해볼게. 미안해.
저희를 좀 도와주세요.
아, 미안해. <laughs> 미안해.
저희 너무 좋아하시는 거 아닙니까?
거짓말쟁이.
이거 뭐야?
이, 사, 팔, 이의 제, 이의 n승?
팔, 이의 제곱 세제곱 네 개.
이, 사, 팔이면 맞지? 이, 사, 팔, 십육 맞지?
네.
오케이. 이렇게 가고 있는 계차 수열에, 오케이? 자, 너희들한테 원하는 게 내가 내가 해볼게. 그래. S 만약에 계산 안 해도 되니까 S 팔십구월에 계산 안 해도 되니까 얘 해봐.
S 팔,
어, 뭐에 몇 승 이 정도로 표현해도 되니까 얘까지 해봐요. S를 구하려면 난 먼저 뭐부터 해야 돼?
오. 근데 이게 돼요?
몰라, 되는지 모르겠어.
아니, 이의 K승에 시그마를 씌우면 그게 계산이 가능해요?
그러니까 뭐
그, 그, 거기다가 또 시그마를 씌워야 되잖아요.
같이 해보자. 알았어. <laughs> 자, 이, 사, 팔 몰라.
이건 제가 배운 영역이 아닌 것 같은데.
자, 에이엔 구하겠습니다. 그러면 나는 자, 엔항까지 가려면 어떻게 한다고요? 첫 항 플러스, 그쵸? 자, 요게 몇 개 가겠다고요?
엠아이 일 개.
엠마 일 개 갈 거잖아. 이게 K는 엠마 일 개를 갈 거잖아. 엠마 일 개. 그럼 나 시그마를 굳이 쓰지도 않을게. 어차피 우리 등비수열에서 시그마 필요도 없잖아. 솔직히 말해서. 어차피 공식 써야 되지 뭐. 그쵸?
아, 그 공식으로 넣어서 되는.
그쵸? 어차피 공식이잖아. 시그마가 뭐, 뭔 필요가 있어. 그렇잖아. 등비수열에서. 그러면 자, 가겠습니다. 공비가 얼마예요?
이요.
이마 일분의 이에 몇 승 마이너스 일에 첫 항이 이입니다. 현재. 그쵸? 그런데 몇 승이 들어가야 되겠어요? 여기에?
엠아이?
엠마 일이지. 왜요? 항의 개수가 엠마 일 개를 더해야 되니까. 이해되죠? 에이 포까지 가고 싶으면 세 개를 더해야 된다고요. 징검다리 세 개.
오, 아, 계산이 되는군요.
오케이? 엔개를 원하면 엔 마이너스 일 개를 더해야 된다고요. 오케이? 그러면 이의 n승 마이너스 이의 마이너스 일이 되겠다. 아, 잘했네. 문제 잘했네.
오케이? 그러면 이제 에스엔을 그냥 바로 구할게요. 에스엔 구하래요. 에스엔. 그러면 나는 자, 시그마 쓸게. 그래, 이번에 써볼게. K는 일부터 N까지 이에 K승 마이너스 일이오를 하래. 그럼 나는 이거 어떻게 이제 해야 돼? 시그마를. 마이너스가 있으니까 분배 분배한 다음에 시그마 이의 K승이 뭐야, 얘들아?
근데
그래서 이렇게 쓰면 사람이 잘 못 알아본다는 거야. 그치? 이거 그냥 등비수열이잖아. 이 뿔, 사 뿔, 팔 뿔 이거잖아. 그치?
아, 그 위에.
그거 n개라는 얘기잖아. 근데 의외로 시그마로 쓰면 사람이 잘 못 알아본다니까, 이렇게. 등비수열은 또. 오케이? 그래서 갈게요. 이, 사, 팔 이렇게 가는 놈이에요. 그거를 첫 항이 이죠. 공비가 이에 그 다음에 n개죠. 항의 개수가 n개. 그 다음에 마이너스 너 상수는 n하고 그냥 곱해져서 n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의 n뿔 일 마이너스 n에 마이너스 이어가 되겠습니다.
아, 근데 뭔가 약간 저기서 그 등비 수열 공식을 써야 된다는 게 자꾸 감이 안 와요.
음. 음. 그치?